네, 안녕하세요. 저는 스무 살 김다은입니다.
안녕하세요. 구십팔 년생 배우 최성준이라고 합니다.
안녕하세요. 스물여섯 박경혜입니다. 잘 부탁드립니다.
아, 배고프잖아. 그치? 그래가지고 내가 짜잔 이걸 준비했지. 계란. 철저한 준비성과 시의적절한 맹선택. 아, 나 진짜 암만 생각해도 난 천재인 것 같다, 진짜.
아, 너한테 꼭 하고 싶은 말이 있었는데 네가 내 연락 안 받고 막 그러니까.
아니 그때 그랬던 거는 조대리님이니까 그랬던 거죠. 저는 조대리님하고 어떤 썸을 타고 있는 게 아니라.
쌤, 전 대학 안 갈 건데요. 저 음악 하려고요. 아, 쌤! 아, 제가 아이돌 하기엔 너무 늙었죠. 그러니까 아무튼 저 그거 할 능력은 안 되고 그거 할 거예요. 작곡.
두 사람은 결혼 생각 같은 건 없지. 하긴 뭐 종현 씨도 아직 어리고 소영 씨도 결혼하기엔 아까운 나이지. 내 나이만 돼도 뭐 집에서 결혼하라 마라 압박 들어오거든.
쌤, 저 삼월에 합평 그 수학 망쳤잖아요.